반부패 청년 실천 결의문. 우리는 음성군 공직자로서 청년 공정한 조직문화 조성을 위해 국민들이 모범이 될 것을 다짐하며 조직문화 구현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어떠한 경우라도 청탁 등을 받지 않으며 부당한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다. 하나, 국민이 권리를 보장받도록 최선의 노력을 한다. 하나, 받는 공직사회를 조성하기 위하여 모든 봉사생활에
국민 공감 콘서트를 9개 분야를 받는 이런 성과도 내고 그런 한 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이렇게 금년이 경제 면에서 보면은 고용률이 ILO 기준, OECD 투자 유치도 10조가 넘는 민선 7기 이후 10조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성과를 낼 수 있는 설명적이 있고 해서 바쁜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업무를 추진하기 위한 하면서 많은 분들이 수상을 하셨습니다. 우리 김영래 전 효천 1이장님, 유황 회장님, 이은주 우리 위원님, 또 임진규 회장님, 최정수 대선호 표창을 받으셨는데 바로 이렇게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 열심히 봉사해 주시고 또 각종 음성 군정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성원해달라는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민화합과 군정발전을 위해 헌신봉사함으로써 일품으로 열심히 사는 군민으로 선정하여 표창합니다. 음성군 활동하며 농촌 청소년 후계세대 육성 및 영농기술 보급에 앞장서는 등입니다.
여기 보세요. 가까이 쓰실게요. 네.